안녕하세요. 민요교실 신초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희가 첫 수업을 할 건데요. 처음으로 배워볼 건 장단부터 먼저 배워볼 거예요. 민요에서 장단 네 가지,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먼저 오늘 배워볼 건데, 첫 번째 세마치 장단, 굿거리 장단, 자진모리 장단, 중모리 장단을 한번 먼저 배워볼 건데요. 노래를 하면서 장단을 같이 치면서 연주를 해야지 조금 더 정확하게 노래 박자를 맞춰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장단을 먼저 익히는 게 무릎 장단으로, 저는 장구를 치지만 어르신들은 무릎 장단으로 손바닥을 이용해서 장단을 연주해 볼 거예요. 먼저 오늘 먼저 배울 장단은 세마치 장단인데, 두 손을 이용해서 동시에 연주하는 걸 덩이라고 해요. 덩, 덩, 덩. 어르신들이 연주하실 때는 두 손바닥을 니은자로 쫙 펴시고 동시에 덩, 덩, 덩 연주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두 번째, 궁, 궁을 배워볼 건데 궁은 왼손을 이용해서 연주해 줄 건데 궁은 왼손으로 연주해 주시면 되고 따는 오른손, 열채를 이용해서 연주할 건데 오른손으로 연주해 주시면 되세요. 덩, 궁, 따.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장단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세마치 장단은 총 세 가지, 세 가지로 할 건데 첫 번째 장단은 구음으로 먼저 따라해 볼게요. 덩, 덩, 따, 궁, 따. 덩, 덩, 따, 궁, 따. 손으로 연주할 땐 덩, 덩, 따, 궁, 따. 덩, 덩, 따, 궁, 따. 두 번째 장단은 덩, 궁, 따, 궁, 따. 덩, 궁, 따, 궁, 따. 덩, 궁, 따, 궁, 따. 손으로 연주할 땐 덩, 궁, 따, 궁, 따. 덩, 궁, 따, 궁, 따. 세 번째, 더덩, 덩, 따, 궁, 따. 구음 먼저 더덩, 덩, 따, 궁, 따. 더덩, 덩, 따, 궁, 따. 더덩, 덩, 따, 궁, 따. 두 손을 이용해서 더덩, 덩, 따, 궁, 따. 더덩, 덩, 따, 궁, 따 연주해 주시면 되시고요. 장단은 노래를 배울 때마다 앞에서 짧게 계속 연주를 할 거니까 어렵더라도 계속 무릎 장단을 치면서 노래를 같이 하시는 게 좋으세요.
오늘 배울 곡은 밀양아리랑인데요. 밀양아리랑은 대표적인 세마치 장단곡이에요. 한마디씩 따라서 불러볼게요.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많이 들었던 곡이죠. 한마디씩 한번 따라해 볼게요. 후렴부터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시 한번 연결해서 불러볼게요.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일 절 가장 많이 들어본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라는 가사인데요. 한마디씩 따라해 볼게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일 절을 부르고 후렴을 또 부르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일 절 해볼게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 절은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애달프다라는 가사예요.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애달프다 하고 또 후렴을 불러주시면 되세요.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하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저 건너 대숲은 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애달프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